집중공략 4번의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4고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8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프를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x축, y축, 그 다음에 원점이고요. 자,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4라고 하면 뭐 대략 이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 되게 그리는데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8, 두 점에서 만나고 두 점 사이 거리가 8이니까 대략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랬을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이제 이차함수 그래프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게 축의 방정식을 기준으로요. x equal 2라고 하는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이지 않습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근데 이 x축과 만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라고 했어요? 8이라고 했으면 요 길이도 4, 요 길이도 4. 즉 x축과 만나는 요 두 점의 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2와 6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이렇게 마이너스 2와 6이 된다라고 하면 2차 함수꼴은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6의 곱의 꼴로 나타낼 수 있는데 여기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니까 미지수 a로 나와야 되겠죠. 그럼 이 미지수 a의 값은 뭐? 바로 이 꼭지점의 좌표를 대입한 2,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상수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대입하게 되면 자, 마이너스 4는 여기다 넣으면 4가 되겠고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16a. 그래서 a는 얼마? 4분의 1이 되겠죠. 즉 y는 4분의 1에 a 플러스 2 곱하기, 아니 a 플러스 2란다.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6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녀석을 이대로 나눠도 상관은 없지만 한 번 더 전개를 해서 표현하도록 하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에 마이너스 10이니까 4분의 1을 곱해서 나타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 함수식은 4분의 1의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밑에 연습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